갑니다. 오늘의 메뉴는 부대찌개 라면사리 추가. 요생남 거북이의 작품. 아, 라면을 반만 넣을 것 생각을 짧았네. 아, 바보. 맛있네. 아. 어우, 잠깐만. 물 좀 먹고. 자, 역시 부대찌개는 쉽지? 아, 저기 밥에다가 이게 비벼 먹는 맛이 있지 좀. 오른손으로 비비고 비벼 먹는 것보다 얹어 먹기. 야, 냄비밥, 냄비밥. 와우. 어우, 사실 좀 짜서 국물을 많이 넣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라면을 안 넣을 수가 없었어요. 본이 반 아니 반. 아, 내일은 고민 가수 하네. 더할 나위 없다 진짜. 설이면 신의 한 수 되겠습니다. 와, 와우. 아, 뜨거워. 아. 와, 와. 육수는 사리곰탕.
아, 아, IRT. 아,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. 부대끼니까. 아, 맞죠? 아, 육수가 나오네요. 자, 전 TV 직접 나가겠습니다.